어디가연 뉴스인 전북, 찰칵지로 떠오른 전북 빠르게 보기. 오늘의 콘텐츠 일, 이, 삼. 요즘 전북이 관광지를 넘어 촬영지로도 핫하다는 소식 알고 계셨나요? 그 드라마들의 흔적을 찾으러 저희 리포터가 지금 그 현장에 나가 있다고 합니다. 최현두 리포터.
네, 저는 지금 전주 남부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배우 강하늘 주연의 드라마 당신의 맛을 촬영한 장소인데요. 드라마 당신의 맛은 무려 전체 장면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전주에서 촬영했다고 합니다. 그중 전주 남부시장은 강하늘 배우와 고민시 배우가 식재료를 구하러 간 바로 그 시장이죠. 어! 아, 전북 촬영지 정말 인기 있네요. 하, 갑작스럽게 몰려든 인파로 방송 수신이 좋지 않았던 점 정말 죄송합니다. 네, 그럼 어이쿠, 여기는 드라마 폭싹 속았수다에서 관식이가 금명이에게 반지를 끼워준 바로 그곳, 고창 푸른 청보리밭이네요. 참 예쁘네요. 내 관식이는 어디 있나? 네, 다음 장소입니다. 넓은 들판을 자랑하는 이곳은 다름 아닌 교도소 세트장인데요. 교도소 정문부터 접견실, 수감시설까지 드라마 펜트하우스에서도 등장한 곳으로 오픈된 곳은 자유롭게 구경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건 비밀인데 칠 번 방의 선물도 여기서 촬영했다고 합니다. 아, 눈부셔. 아, 여긴 옷소매 붉은 끝동 촬영지 정읍 내장산 우화정이네요. 야, 계절이 바뀔 때마다 방문하면 사계절의 기운을 가득 느낄 수 있겠어요. 네, 마지막으로 여기는 광한루원 백일의 낭군님 촬영지입니다. 광한루원은 성춘향과 이몽룡의 사랑이 싹튼 관광명소로도 유명하지만 사극 촬영지로도 주목받죠. 전북 촬영지 투어 어떠셨나요? 이처럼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는 전통의 도시를 넘어 촬영지 도시로 부쩍 떠오르고 있는 전북. 트렌드라면 놓칠 수 없는 여러분도 지금 직접 방문해보세요. 드라마 속 장면이 여기 다 있어요. 제가 장담합니다. <laughs>
네, 최현두 리포터 감사합니다. 어디가연의 뉴스샵에서 들려드리는 전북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새로운 전북, 특별한 기회, 어디가연 뉴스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